페라리가 488 GT3 유산을 물려받은 새로운 GT 레이스카 V6 296 GT3를 공개했다. 296 GT3는 페라리 2인승 미드리어 엔진 스포츠 베를리네타 콘셉트의 최신작 296 GTB를 발전시킨 모델이다. 페라리는 166MM이 르망 24시에서 승리했던 1949년 이후 전통을 이어가기 위해 296 GT3 개발을 추진했다. 이 프로젝트는 디자인과 더불어 레이스 위크엔드의 모든 단계에서 일어나는 차량 관리, 전자장치, 그리고 심지어 120도도 터보차저 6기통의 엔진 아키텍처 측면에서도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됐다. 레이싱 팀, 전문 드라이버 및 젠틀맨 드라이버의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한 새로운 콘셉트로 개발한 299 GT3, 새로운 GT3 규정을 준수한다. 296 GT3는 기술 규정에 따라 296 GTB에 탑재된 전기장치는 없지만 동일한 간격으로 점화하는 120도 V 구성이 도입됐다. V 내부 터보 배치는 공도용 쌍둥이 모델인 296 GTB에 기반을 둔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소형화, 무게중심의 하향, 질량 감소 측면에서 상당한 이점을 제공함과 더불어 매우 높은 수준의 출력을 제공하는 데에도 도움이 됐다. 페라리 차량 설계에 있어서 항상 핵심이 되어온 엔진은 공도용 모델 290 GTB에 비해 더 앞쪽 그리고 더 아래쪽에 위치해 무게중심을 낮췄다. 비틀림 강성은 488 공중 GT3 대비 약 10% 향상됐다. 이 구조는 점화 순서, 실린더 헤드 흡기 측의 흡기 manifold 및 엔진 mount 통합 측면에서 유리하게 작용한다. 더 가볍고 더 작은 엔진 덕분에 외부 plenum과 지지대가 더 이상 필요치 않게 됐고 엔진 내부 유체역학 관점에서 부피가 감소해 흡입 효율이 개선됐다. 기어박스는 296 GT3 전용으로 새롭게 개발됐다. 디자이너들은 공기역학 및 중량 배분을 개선하기 위해 6개의 기어가 횡방향으로 배열된 single disc clutch unit을 선택했다. 기어 변속이 전자식으로 작동되는 동안 클러치도 풋 페달을 통해 기계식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전자식으로 작동하여 steering wheel에서 제어가 가능해졌다. 또한 구성 부품의 소형화와 고급 소재의 사용으로 Xtrac 기어박스의 무게를 줄일 수 있어 성능에도 도움이 됐다. GT 레이싱에서 페라리의 미래가 될 299 GT3의 외관은 299 GTB의 볼륨을 재정의한 유선형의 모양을 띠고 있다. 페라리 스타일링 센터, 공기역학 전문가, 디자이너들은 팀워크를 통해 트랙의 요구사항 및 성능을 모두 충족할 수 있도록 296 GTB의 볼륨을 재정의했다. 때문에 레이싱 버전의 296 GT3는 공기역학 장치와 몇몇 기능들을 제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양산 모델인 296 GTB와 디자인적 연관성을 유지하고 있다. 정밀하고 세밀한 작업 덕분에 이전 세대 대비 downforce가 20% 향상됐다. 296 GT3 실내는 488 GT3와는 완전히 다르게 디자인됐다. 많은 제어 및 기능 버튼들이 포뮬러1 1인승 차량에서 영감을 받은 신형 steering wheel로 옮겨졌으며 Sabelt에서 제작한 시트는 낮과 밤 모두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곳으로 위치가 조정됐다. 또한 다양한 체구와 주행 포즈를 가진 운전자들을 고려해 페달과 steering wheel 모두 조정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다. 또 296 GT3의 섀시는 888 GT3의 성능을 그대로 살린 반면 알루미늄을 사용해 완전히 새롭게 제작됐다. 타이어의 잠재적인 접지력을 활용할 수 있어 수차례 랩을 돌아도 타이어가 쉽게 닳지 않아 성능과 반복성에도 도움이 된다. 296 GT3의 섀시는 극단적으로 가벼워져 ballast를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됐다. 특히 합금 및 소재에 있어 최고로 정교한 시뮬레이션과 혁신적인 기술 연구를 통해 안전 구조를 보다 세심하게 설계할 수 있었다. 296 GT3 wheelbase는 규정 한계 내에서 29 GTB보다 길게 디자인됐다. 서스펜션은 488 GT3와는 다른 296 GT3만의 운동학 및 구조로 설계돼 front 및 rear 서스펜션의 double wishbone arm은 고속에서도 접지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서스펜션은 anti-roll bar처럼 설정값이 광범위해 운전자에게 최상의 설정을 제공한다. 제동 시스템도 새롭게 설계된 캘리퍼 및 디스크, front 디스크 400mm를 적용하고 업그레이드됐다. Rotiform에서는 599 GT3 전용으로 완전히 새로운 단조 휠을 개발했다. 290 GT3는 2023 데이토나 24시에서 데뷔할 예정이다.